오늘 이 본문으로 어, 저주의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육 전도사 시절에 저희 교단 지엠에스에서 하는 그 선교 교육이 있었는데 그 선교 교육에서 어, 모퉁이돌 선교회의 이삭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 이삭 선교사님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삭 선교사님이라고 하면 어, 북한 선교의 일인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북한 선교의 일인자. 어, 이삭 선교사님의 어머니에 대한 간증을 들었는데 어머니는 목회자 사모로서, 어, 아, 아버지는 목사님이시죠. 사모로서 온갖 고생을 다 하셨는데 어, 아버지는 목사님으로서 뜻이 있어서 어, 미국으로 가셨고 미국에 있는 사역지로 가셨고 어, 돈이 없어서 남은 가족들은 여기에 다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마음속에 이 아들 이삭, 이 아들을, 아들 이삭을 미국으로 보내고 싶어서 본인이 그 항공편을 마련하기 위해서 본인 나름대로 여러 백방으로 알아봤는데 결국 그 어머니가 항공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자신의 눈을 팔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아들을 미국에 보내고 싶으셨던 어머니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이 아들이 이 북한 선교를 위해서 쓰임받을 것이다 라는 응답을 받으셨기 때문이고 미국 시민권자라야 북한 선교를 마음껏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셔서 이 아들을 미국으로 보내기 위해서 자기 눈을 팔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안과에 가봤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 어머니가 생 눈을 아들을 위해서 기증한다라는 이 이야기를 듣고 결론적으로는 눈을 적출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결국은 그 비용을 마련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잘 타일러서 어머니를 집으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아들을 북한 선교사로 만들기 위해서 아들 대신 자기 한 몸을 희생하기로 했던 그 하나님의 사람, 또 한 아들의 어머니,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굉장히 숙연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나 대신 지옥 고통을 짊어지기 위해서였습니다. 본문을 보면 여섯 시부터 아홉 시라고 했는데 우리 시간으로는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입니다. 여러분, 이때는 어두울 수 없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어두울 수 없는 시간에 어두워졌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 상황을 보시고 개입하셨는데 이 어둠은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낸 것이고 하나님의 눈물을 드러낸 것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열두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더니, 사람은 설령 잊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기억하십니다. 사람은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은 끝까지 느끼고 계십니다. 외형적으로는 아들 예수님이 버림받은 모습으로 비춰지지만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셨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모습을 본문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어둠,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내려졌던 이 짙은 어둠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렇게 버림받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대속, 즉 나 대신 속죄를 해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아, 나 대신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은 단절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죽음 비슷한 경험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이나 사별을 통해서 겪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비슷한 경험을, 감정을 느낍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느끼는 사별과 이별보다 훨씬 더 큰 아픔입니다. 예수님이 완전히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십자가 위에서 울부짖고 계시는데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울부짖어야만 됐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을 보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 이 구절에서 하셨던 이 울부짖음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나를 버리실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지옥문 앞에서 우리가 외쳐야 할 울부짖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저주를 받으셔야 했을까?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들을 지옥에 보내지 않기 위한 그 저주를 예수님께서 직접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 아버지와 매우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사셨습니다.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께 굉장히 사랑받는 아들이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고 요단강에서 나오실 때 하늘에서 들리, 들렸던 음성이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버지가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주님 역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많이 부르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요한복음에 아버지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다락방 강화라고 불리는 요한복음 십오 장과 십육 장과 십칠 장에서는 십자가를 앞두고 더 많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라고 하면 얼마나 이 친밀한 단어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가상칠언에서 아버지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셨는데 지금 이 순간에는 아버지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를 부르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계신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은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시간이고 아들에게 저주가 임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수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을 버리고 계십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때 아들이 고통 속에서 절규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로부터 외면을 당하는 이 시간은 십자가에 달려있는 아들 예수에 대해서 아버지가 눈을 감고 등을 돌리고 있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은 아들이지만 온 인류의 대, 죄, 온 인류의 죄에 대한 대가로 저주를 받고 죽어가는 죄인의 취급을 당하고 있는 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아들이 저주를 당하지 않으면 인류 구원의 역사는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지금 현재 못 본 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철저한 외면의 순간에 아들은 절규합니다. 아들이 철저한 고통 속에 있을 때 아들만 고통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아버지 역시 고통 속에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언어로서 풀어내고 신학적으로 풀어내고 이것을 인간이 이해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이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 아들을 외면하고 아들로부터 등을 돌리고 계시지만 사실 아버지 역시 십자가에 매달린 것입니다. 그 고통을 하나님이 함께 겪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아들의 외침과 절규 속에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가 있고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의 고통에 대해 일관되게 철저하게 침묵으로 본을 보이고 일관하고 계십니다.
이때 하나님이 얼마나 말하고 싶으셨겠습니까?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늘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변화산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이셨고 그 친밀감은 세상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친밀감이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에서만큼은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습니다. 이때 침묵하셔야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지옥의 고통을 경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우리를 천국에 보내시기 위해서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지만 더 정확한 표현은 우리를 지옥에서 건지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대신해서 지옥 경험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이 여러분 지옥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어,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을 보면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는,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리라. 사십오 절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십칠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십팔 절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이 생각만 해도 지옥을 생각하면 몸서리 쳐지지 않겠습니까? 아, 이곳은 어느 누구도 절대로 가서는 안 될 곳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원래 지옥에 갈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지옥의 고통과 경험을 당하고 계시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우리가 당할 고통과 우리가 당할 이 지옥의 고난을 예수님께서 직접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울부짖고 계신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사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외쳐야 할 고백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적어도 인생에서 첫 번째 우선순위로 해결되어야 할 문제가 지옥에 가는 것으로부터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앞서는 일 순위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의 꿈은, 저의 꿈은 저와 눈빛만 맞춰도, 옷깃만 스쳐도 그 모든 자들이 지옥에 가지 않는 것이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눈빛만 스쳐도, 옷깃만 스쳐도 절대로 지옥에 보낼 수 없는 것. 우리 예수소망교회 성도님 모두도 저와 같은 그러한 비전과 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눈빛만 스쳐도, 어, 가, 마주 앉아 대화만 했어도 여러분과 어떤 관계를 맺었든지 간에 여러분과 옷깃만 스친 그 사람들 모두가 천국에 가는 것, 지옥에 절대 보낼 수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꿈인 줄로 믿습니다. 단 한 사람도 지옥으로 보내면 안 되는 것이죠. 예전에 부산에 있는 그 신평로 교회라는 교회가 있었는데 이 교회의 유치부가 작년 성도가 한 천 명 정도인데 기하급수적으로 유치부가 부흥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 부흥하니까 이 부산 전역에 소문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부흥의 원인이 그 유치부 전도사님에게 있었습니다. 유치부 전도사님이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다가 본인의 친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지옥에서 고통, 지옥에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이 환상 중에 이 여전, 여전도사님이 보았다고 합니다. 성경에 없는 그런 신비주의적인 그런 이야기라서 지나칠 수도 있지만 그 전도사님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너무나 큰 충격이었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다가 어떤 결심을 했냐면, 아, 더 이상 지옥에 한 사람이라도 더 보내면 안 되겠다라는 그러한 결심이 들어서 그 다음부터 자기에게 맡겨졌던 그 유치부 아이들, 그 유치부 아이들의 친구들, 유치원을 돌아다니면서 전도에 목숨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교회 유치부가 이상하리만치 이 부흥을 경험하는 유치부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가끔 지옥에 다녀오신 분들의 책이나 간증을 들을 때면 어, 성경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려스러운 부분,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지만 한 가지 명확한 공통된 사실이 있는데 절대로 어느 누구도 지옥에 보내면 안 된다라는 것이 이 책들의 공통점입니다. 이것은 성경하고도 일치되는 것이죠. 단 한 영혼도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영혼도 어떤 영혼도 지옥에 보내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왜 저주를 당하셨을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더 이상 단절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지금 고난을 당하시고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이 하나님과의 친밀감의 단절이 이것이 그 자체로 저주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더 이상 단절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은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하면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온 마음으로 구하면 하나님은 어, 찾, 나를 찾을 수 있고 나를 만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좀 모순되는 말씀 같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에서는 나를 찾고 부르짖으면 만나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오늘 본문에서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 모순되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을 경험하고 저주를 받으신 이유는 하나님과의 단절은 주님께서 끝내시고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단절이나 저주를 없애기 위해서 주님께서 지금 단절을 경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으로 인한 단절과 저주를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는 완전하고 완벽한 고난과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해결하기 위해 이제 더 이상 무언가의 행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화해를 위해서 더 이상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단절을 회복하기 위해서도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이 구절을 설명하시면서 본인은 사람을 너무 잘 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지금 사람들이, 옥한흠 목사님 말씀이, 지금 사람들이 이 옥한흠 목사님 자기에게 인사하고 대접하고 깍듯하게 대하는 것은 자신이 지금 현재 대형교회, 대형교회 담임 목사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날 자신이 이런 지위에서 내려오고 혹여 범죄에 연루라도 되게 되면 그동안 알아왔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돌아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티비를 보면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설령 대통령이라고 해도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이전에 자신을 대했던 사람들의 태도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위에 있어서 때론 돈에 있어서, 지위에 있어서 때론 돈이 있어서 사람들이 굽신굽신 했었던 거지 사람 그 자체가 좋아서 그렇게 대했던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윗도 시편 이십이 편의 배경, 이 메시아 고난시라고 하는 시편 이십이 편의 배경은 이 압살롬으로부터 이 도망갔을 때가 그 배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다윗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다윗이 왕이었지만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쫓김을 당할 때 주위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고 손가락질을 했겠습니까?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더니만 아들에게 도망이나 다니고 있고 자식 교육은 빵점이구만. 사람들이 얼마나 손가락질을 속으로 많이 했겠습니까? 온갖 수모와 수치스러움을 머금고 다윗은 도망을 다녔습니다. 거기에 압살롬이 자신들의, 자신의 후궁들을 대낮에 겁탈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 다윗은 이때 아마 제정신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을 메시아 고난을 예언한 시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 시편을 인용하시면서 똑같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우리가 읽었던 본문, 예수님께서 외친 그 말씀과 시편, 시편 이십이 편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었냐면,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외쳤을 때, 부르짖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느끼셨습니다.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 모든 죄악과 형벌과 지옥의 고통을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시편은 어떠했냐면 일 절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외쳤지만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처음에는 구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 다음부터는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죠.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과거형으로 진행됐습니다. 일 절에서는 어찌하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쳤지만 그 기도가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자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했고 하나님이 다윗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이것이 의미하고 있는 바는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지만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단절을 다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 대신에 예수님께서 이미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더 이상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처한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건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코리 텐붐 여사를 잘 아실 것입니다. 네덜, 네덜란드에서 태어난 어, 시계공의 딸이었는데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을 숨겨주다가 발각이 되어서 라벤스부리크 강제 수용소로 이 코리 텐붐 여사가 끌려갔습니다. 언니 베찌와 함께 이 비통한, 비참한 고통을 겪으면서 매일같이 그 수용소에서 기도했었는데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언니는 결국 그 안에서 죽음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코리 텐붐 여사의 마음이 얼마나 비통했겠습니까? 그 시간 동안 이 코리 텐붐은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을까? 언니가 살아있을 때도 그런 말을 계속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을까? 왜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실까? 언니 베찌는 살아있을 때 끝까지 동생 코리 텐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코리, 우리는 이곳에서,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어. 이 고통은 끝이 아니야. 이 고통은 끝이 아니야. 이 말을 남기고 먼저 언니가 이 땅을 떠났는데 놀랍게도 얼마 후에 코리 텐붐은 석방이 되었습니다. 근데 석방된 이유가 나치 그 직원의 행정상의 실수로 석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석방된 이후에 코리 텐붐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은 어떤 어둠 속에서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다라며 간증을 하고 메시지를 선포하며 다녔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고문했던 독일 병사에게 용서를 선포하면서 복음을 전해, 전했던 이 간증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고백을 합니다. 지옥 같은 수용소 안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응답하시는 분이셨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 들으시는 분이시며 결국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 우리로 하여금 지옥의 고통을 겪게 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이 땅에서의 저주, 즉 하나님과의 단절, 그 단절은 예수님이 이미 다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게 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의 고통은 이미 주님께서 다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